문제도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. 일단 딱 봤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방법은 아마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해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직접 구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. 그 방법으로 먼저 해볼게. 자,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려면 연립해야겠지? 3x-4y 플러스 6은 0이랑 여기다가 두 배를 해줄게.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6은 0 해서 두 개를 연립해주면 5x는 0. 따라서 x는 0. 자, 교점의 좌표가 나왔어. 교점의 좌표가 0, 여기다가 대입하면 0, 2분의 3. 숫자 마음에 안 든다. <laughs> 0, 2분의 3. 그 다음에 요 직선의 수직이래. 요 직선의 수직이다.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뭐지? 얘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2 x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야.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인데 요거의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1 되려면 2분의 3이겠지. 그래서 기울기가 2분의 3이면서 교점의 좌표가 요게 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돼. Y 빼기 y좌표, 기울기 x 빼기 x좌표 이렇게 해주면 y는 2분의 3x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고, 만약에 얘를 표준형, 얘는 지금 표준형인데 일반형으로 고치고 싶다라고 하면 일반형으로 고치면 되지. 양변에 2를 곱해서 한쪽으로 넘겨주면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 이렇게 될 거야. 이렇게 써도 맞고 이렇게 써도 맞는 거야. 둘 다 똑같은 거야. 그냥 표현 방법이 다른 것 뿐이고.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. 이게 아마 제일 편할 것 같고, 또 다른 방법은 앞에서 배웠던 공식. 자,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 얘가 하나는 그대로 써주고 식 하나는 그대로 적어주고 나머지 하나는 k를 붙여서 이렇게 한다고 했지. 이렇게 하고 얘를 정리해주면 x끼리, y끼리, 상수항끼리 정리를 해주면 k 플러스 3x 그리고 2k 마이너스 4y 그리고 마이너스 3k 플러스 6은 0이야. 그런데 얘랑 얘랑 수직이라 그랬지. 얘랑 얘랑 수직이라고 했을 때 그 식 기억나니? A 곱하기 A prime, B 곱하기 B prime이 뭐라고? 이게 1이었지. 그래서 요걸 이용하는 거야. 그러면 곱해서 1이 되게 하려면 아니지? 곱해서 0이지? 갑자기 헷갈렸어. 응. 곱해서 더했을 때 0이 되게. 수직이면 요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자, 요거랑 요거랑 2 k 플러스 3 그리고 얘랑 얘 3 2k 마이너스 4 이렇게 했을 때 얘가 0이 나와야 되는 거지? 수직이라고 했기 때문에 수직 조건을 이용한 거야. 그러면 2k, 9k, 8k, 6 마이너스 12 이렇게 해주면 k가 4분의 3이 나와. 그래서 이 k를 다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별론데? <laughs> 얘도 분수 나와서 좀 별론데? 얘를 정리를 하면 4분의 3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은 0이고 양변에 4를 곱하자. 4를 곱하면 6, 4, 24 얘는 3x 6y 마이너스 9는 0. 15x 마이너스 10y 플러스 15는 0. 5로 다 나눠주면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 해서 아까랑 똑같은 답이 나왔지. 근데 딱히 공식을 쓴다고 해서 더 간단하지는 않았네. 그래서 보통은 그냥 이렇게 익숙한 방법으로 하는 걸 추천하고, 뭐 반드시 이 방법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가 나오면 그거는 그때 가서 설명을 다시 해줄게. 웬만하면 이걸로 푸는 게 익숙해서 좋을 거야.